이제 시작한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인생에서 제일 재미있는 취미? 그것이 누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서아탱으로 왔죠.
Yo soy un ser optimista, tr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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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 en este mundo egoísta me divierto sin cesar. El sinsabor es un cuento, yo no sé lo que es llorar. Y siento en todo momento una gran felicidad. Tra la la, tra la la, tra la la, todos a cantar. Tra la la, tra la la, tra la la, todos a bailar. Tra la la, tra la la, tra la la, ¿para qué sufrir? Lo mejor es cantar y reír. Tra la la, tra la la.
공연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공연 준비하시면서 힘들었던 거 좋았던 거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들었던 거는요, 제가 회사원이라 반차를 썼어요.
항상.
그게 힘들었고, 좋았던 거는 제가 맨날 회사 생활하니까 이렇게 일정하잖아요, 일을. 요새 이렇게 펴서 너무 좋았어요.
아이고.
좋았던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말 이 순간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더구나 파트너랑 같이 했던 거 너무 감사하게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 주셨어요. 힘들었던 거는 제가 잔소리 안 하려고 노력했던 거. <laughs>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귀가.
제이콥님 아침에 피가 이쪽에 이렇게 흐르고 계셨군요. 네.
아까도 계속 뭐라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시작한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인생에서 제일 재미있는 취미? 그것이 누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서아탱으로 왔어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